네, 이 주차 마지막입니다. 어쩌면 이 가르침, 특히 뭐 오늘 나오는 부분 같은 것은 참 평소에 존재의 실상이라든지 법계의 살림살이 같은 것에 궁금하지 않으셨던 분들은 당황스럽기도 하고 화가 나시기도 하죠. 아니 뭐 돈 배우는 게 왜 이렇게 어려워? 예, 한꺼풀 벗기가 그렇게 어렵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방법을 알아도 실천을 하기도 참 어렵더라고요. 그런데 실천을 하는 게 도 닦는 거, 거고 그 실천을 하는 게 수행하는 거더라고요. 자, 이 주차, 이 주차 아무튼 오늘이 이제 마지막이니까 공부 한번 해보시죠. 지금 한국 사람들 중에 몇몇은 우크라이나에서 일어나는 일과 러시아에서 일어나는 일에 많이 알게 되죠. 많이 알게 되고서 러시아 놈들 나쁜 놈들, 우크라이나 놈들 나쁜 놈들하고 자기가 평을 해요. 평가를 해요. 그 사람들은 이 우크라이나 전쟁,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의 공범이에요. 지난 생에서부터 같이 이번 전쟁이 있을 수밖에 없는 공범이라고요. 고, 공동 기획자란 말이에요. 법계 그걸 볼 때. 제가 왜 이 책을 열 번이나 봤는지 아시겠죠? 이거 번역 맞는 거야? 그래갖고 다시 영어책으로 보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떤 사람의 그 육체는 그 사람의 영혼이 그 영혼 나름대로 그 몸을 가지고 무엇을 배우기 위해서 필요해서 준비해갖고 나온 형상이다. 예전에는 그런 사람을 보거나 무시를 하고 동정심으로 가슴이 아팠지만 이제 어떤 사람을 보고 보건 설사 동정심을 갖더라도 감정에 흔들리지 않는 동정이 된다. 그야말로 응무소주 이생기심이 되는 거죠. 돈을 천 원짜리를 놓더라도 불쌍하니까 좋다. 용기를 가지세요 아저씨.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런 게 아니라 응무소주 이생기심으로 감정에 흔들리지 않는 채로 동참하게 된다 이런 거죠. 법계의 진실을 알게 되면 여전히 우리는 온 마음으로 그를 동정하고 있음에는 틀림없지만 그럼에도 이제는 그의 현재 상황이 무엇을 위해서 그가 그 자리에서 그렇게 있는지를 우리는 안다. 그럴 때 그 느낌은 일종의 이해라고 할 수 있다. 그런데 이 장면에서 우리가 보이는 반응이 냉랭한다든지 그런 사람들을 보고, 혹은 자기가 우월감이라든지 그런 감을 갖게 되면 장담컨대 백 퍼센트 당신은 장차 언젠가 그 사람과 똑같은 모습이 되어 있어서 그 사람, 그 사람의 처지가 되어 있는 자기 자신을 만날 것이다. 이건 무량의경에 나와 있는 거예요. 제가 무량의경 읽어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창녀를 보고 욕을 하면 어느 생에선가 창녀 역할을 한번 자기가 해야 되고, 나쁜 놈을 보고 나쁘다고 그러면은 어느 생에선가 자기가 그걸 한번 해야 되고. 왜 그런지 아세요? 간단해요. 법계는 항상 균형을 이루니까. 균형을 이루는 게 한 가지 법이야. 한 가지 법. 평상심, 평정심을 갖게 하는 게 딱 한 가지 목적을 갖고 있어요. 장차 백 퍼센트 당신은 장차 언젠가 그렇게 불구가 되어 있는 자기 자신을 경험할 것이다. 우리가 제대로 보는 법을 배우지 않는다면 말이다. 그래서 생각해보면 우리가 누군가를 무엇인가를 비판한다라는 것은 그것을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불구나 가난한 사람을 가-, 불구로 살거나 가난한 사람이 된 적이 있었다라는 것은 내가 그것을 경험한 적이 있어서 이해한다는 뜻이다. 거지가 된 적이 있었다는 것은 내 영혼에 그 느낌을 지니고 있다는 뜻이다. 거리 모퉁이에서 매춘부를 만난 부잣집 사모님이 만일 어느 생에선가 그녀 자신이 그 위치에서 매춘부로 살아본 적이 있다면 그 부잣집 부인은 그 매춘부를 이해할 것이고 비난하지 않을 것이다. 왜? 그녀의 몸은 알고 있기 때문이다. 이게 이해되세요? 이런 식으로 한 번에 조금씩 조금씩 우리의 배움을 진전시키면서 한 생애에서 다음 생애로 이어지는 여행이 계속되는데, 그러다가 보면 마침내 그 영혼이 축적된 체험으로 흠뻑 젖는 때가 오게 된다. 이런 축적은 영혼에게 인식 대상에 대한 철저한 지겨움을 가져올 수 있다. 왜냐하면 철저한 지겨움을 가지고 온 게 있었다는 게 무덤덤이죠. 왜냐하면 영혼은 그 모든 것에 있었으며 그 모든 것을 체험했기 때문에 부처님 가운데 토막처럼 된다 이거예요. 능엄경 스물다섯 가지 마장 중에 막 너무 슬퍼하거나 너무 기뻐하거나 같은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함없이 하게 된다라는 거죠. 모든 걸 체험했기 때문에. 혹은 슬픔이 쌓여서 풀려나려는 엄청난 압력을 만들어낼 수도 있다. 이게 이제 능엄경 이십오 장, 이십사 장에도 나오죠. 이제 억만겁의 시간 속에서 처음으로 당신의 가슴은 틀림없이 뭔가 다른, 다를, 다른 길이 있을 거야 라고 울부짖으니, 그렇게 되면 생각은 눈앞의 물질로부터 보편의 삶과 관련된 물질들과 그것들 전체의 의미로 초점을 옮길 것이다. 번역이 좀 어렵게 됐으니까 지나가겠습니다. 이렇게 살다 보면 당신의 배움은 성큼성큼 이루어질 것이다. 이전에는 백 번의 생애를 들이고, 들이고서야 배울 수 있었던 것이 이제는 단 한 번의 금생의 삶으로도 깊이 이해된다. 이, 이렇게 되면 초점은 외부가 아니라 내면을 향한다. 부처님의 불국토는 내면에 있다. 하느님의 왕국은 내면에 있다. 이렇게 해서 개인의 깨달음으로 배움이 최고점에 이르면 더 이상 환생은 불필요하다. 이제 그 영혼은 윤회의 수레바퀴에 대해서, 윤회의 수레바퀴에서 벗어난다. 이 책에 뭐 이렇게 잔뜩 뒤에 나와 있어요. 중요하니, 중요하니까 이 책의 뒤에 나와 있는 게 무량의경이고 도덕경이에요. 근데 이렇게 다부터 말씀드리면, 이 다부터 제가 말씀드렸지만 지금 암만 그러면 어, 그래? 뒤에 있는 게 다 도덕경하고 무량의경이야? 집에 가셔서 암만 무량의경과 도덕경 읽어보세요. 물리가 터지나 안 터지지. 그래서 지금 차근차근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환생의 방법에 관한 이야기를 계속해 나가기 전에 우리는 자아여행을 통한 배움의 순환 속에서 존재하는 고정된 인식의 힘이라는 함정. 아까 뭐는 나쁜 것이다. 고정된 인식의 힘. 거짓말은 나쁜 것이다. 살생은 나쁜 것이다. 고정된 인식의 힘이라는 함정. 이거를 자세히 살펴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맨날 얘기하지만 학생 부군 지묘, 학생 부군 신이, 학생이라는 말을 양반들한테는 붙인 거예요. 쌍것들한테는 안 붙이고 여자들도 안 붙였어요. 옛날에. 근데 지금은 옛날 양반들보다 지금 여자들이 훨씬 배운 게 많고 또 지금은 양반 쌍놈도 없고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는 전 국민이 옛날 양반보다 훨씬 더 머리가 열려 있기 때문에 전부 학생이죠. 전부. 뭘, 학, 뭘 학생? 금생의 몸을 갖고 공부하는 학생. 우리는 그렇게 체험한다. 따라서 우리는 인식한다. 우리는 우리가 인식하는 것을 믿지 않을 수가 없다. 이건 지극히 정상이다. 그런데 문제는 체험을 반복하는 데 따라 인식이 고정이 되고 믿음 또한 그런 인식으로 한정된다는 데 있다. 우리가 함정에 빠지는 것은 우리의 신념 체계와 어긋나는 성격의 체험을 할 때이다. 자신이 인식하는 것을 믿어야 하듯 믿지 않는 것을 인식할 수는 없다. 그렇죠? 믿지 않는 것을 인식할 수는 없죠. 물론 추론도 있고 어떤 게 있을까? 가령 엄나무 아시죠? 엄나무? 엄나무. 어제, 어제 설악산에 가니까 요즘 왜 그건 뭐예요? 이렇게 왜 나무에서 이렇게 따는 거 뭐죠? 네? 두릅. 두릅. 두릅인데 엄나무 두릅이 있대요. 엄나무 새순 두릅. 엄나무 새순 두릅은 손발이 찬 여자들한테는 좋대요. 전 모르잖아요. 그런데 저한테 그거를 설명해 준 그 설악산의 할머니는 자기는 경험적으로 알고 확실히 인식을 하니까 이해를 하잖아요. 할머니 이거 얼만데요? 그래서 만 이천 원이래요. 그러면 나는 만 이천 원 주고 사가서, 물론 만 이천 원 큰 돈도 아니지만 마누라한테 쓸데없는 거 사왔다고 찐빠 먹을 수도 있고, 아유 거기까지 가셔갖고 제 생각까지 해줘서 고맙다고 할 수도 있고, 제가 이해를 확실하게 하고 있으면, 그렇게 인식을 하고 있으면 당신 이거 먹어! 이랬을 텐데 제가 이해를 못, 인식도 못하고 이해도 못하고 있으니까 그렇잖아요. 그죠? 그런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해할 수 없는 거를 인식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제 책, 제가 이 책을 이십 번, 삼십 번 본 거라는 거예요. 이해 안 되는 게 많더라니까. 그런데 아, 이게 무량해경에서 있던 내용이구나. 아, 이게 원각경에 있던 내용이구나. 아, 이게 옛날에 그 선지식한테 들었던 얘기구나. 아, 이게 그 스님한테 들었던 얘기구나. 아, 이거 그때 목사님한테 들었던 얘기구나. 아, 이거 옛날에 엄마가 하던 얘기구나. 아, 이거 어디 책에서 봤던 얘기구나 하면서 그게 그래도 이십, 삼십 분 공부하다 보니까 물리가 터지고, 그 다음에 그게 제가 관심이 있었던 주식이나 코인이나 돈 쪽으로 적용해 보니까 맞네. 그러면서부터 이제 인식이 되는 거죠. 처음에는 그렇게 되는 거죠. 우리가 한, 이 때문에 신념은 우리가 믿을 수 없는 것을 걸러내는 일종의 필터로 작용을 하게 되고, 이놈의 필터 때문에 우리는 아무런 진전도 이루지 못한 채 생애를 계속 반복하고, 연립방정, 중학교 이 학년 때 연립방정식 근해 공식 안 해온 놈은 중삼 가도 소용없고 고등학교 일 학년 가도 소용없듯이 금생에 문제를 못 풀었기 때문에 계속 그 문제를 풀러 태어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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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없이 다시 윤회해야 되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이거를 이제 딱 풀면은 올라가는 거죠. <laughs> 삶의 고통과 투쟁과 증오와 불쾌함을 수없이 다시 몸받아서 체험하는 것이다. 단 한 번의 체험으로도 그 감정을 자기 것으로 만들 수 있는데, 균형을 이루는 감정을 자기 것으로 만들 수 있는데, 사람들은 계속 원을 그리면서 돈다. 달리 말해 틀에 박히게 된다. 예를 하나 들어보자. 체험을 통해서 두려움을 몇 번이고 되풀이해서 배우고 나면 두려움이라는 인식은 고정이 된다. 우리는 믿는 것만을 인식하기에 이 책에서 제일 중요한 단어가 두려움이에요. 반야심경 십 년 사경하고 맨날 거진 하루에 반야심경 열 번은 암송하는 저도 아직 두려움을 다루는 실력이 없어요. 두려움을 다루려고 해본 지가 한 두 달밖에 안 되기 때문에. 반야심경에 맨날 무유, 공포, 원리, 전도, 몽상, 구경 열 번 하면 뭐 하냐고. 자기가 거기 있는 것을 다루어 보려고 해보질 않았는데.
자기 마음에서 일어나는 공포, 두려움 그런 거 있잖아. 아, 내가 내가 이 말을 하면 아휴, 또 피곤해지겠지. 아휴, 간두자. 내가 이러면 또 아휴, 피곤해지겠지. 간두자. 그것도 두려움이고 공포예요. 그게 다. 이 책에서 제일 중요한 단어는 두려움이에요. 특히 엄마들. 제가요, 오늘 밥이 왜 이렇게 맛이 없어? 전 뭐 그런 소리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이에요. 근데 그런 소리 하면은 밥 먹고 와! 밖에서 그냥 쫓겨날 거야. 근데 우리 아들은 탁 해요. 우리 딸은 탁 해. 이게 무슨 반찬이야? 그러면 마누라가 한 번만 잠깐 화를 냈다가 고만 꼬리를 내려, 지새끼한테는. 내가 보니까 엄마들은 지새끼 두려워하는 거야. 그런 것 같아요. 쥐새끼한테 하고 싶은 말 못해. 근데 안 하는 게 정상인데 쥐새끼한테 못한 걸 왜 나한테 화를 내냐고. 대부분. 그게 공포예요. 그게 두려움이에요. 이 책에 너 살생하면 지옥 가. 살생중죄 금일참회, 투도중죄 금일참회, 사음중죄 금일참회, 너 그러면 지옥 가. 그거 아담이 이브가 이브가 저기 금단의 열매를 따먹어서 니네는 원죄설이 있어. 이게 두려움이에요. 두려움으로 사람 다스리는 게 제일 쉬워요. 코로나 갖고 많이 다스렸죠. 두려움으로 사람 다스리는 것처럼 정치인들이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두려움이에요. 근데 그 이제 두려움, 반야심경에 나오는 무위공포의 정체. 이 두려움은 두려, 이 책이, 이 책 전체가 뭐냐? 두려움의 정체에 대해서 공부를 시켜갖고 그 두려움이 스르르르 녹아 없어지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삼삼칠칠 공부라는 말을 안 쓰고 삼삼칠칠 수행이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이 주식, 이 코인 사면 좋을 것 같아. 근데 만약에 했다가 안 되면 어떡하지? 그게 두려움이에요. 그게 두려움이에요. 그게 공포예요. 그래, 나 두려움 없이 그냥 에따 삼억, 삼억 정도 질른다. 그게 두려움을 극복한 게 아니에요. 아주 무식한 짓을 한 거지. 이 책의 이, 이 삼삼칠칠 수행의 핵심은 그거예요. 이 두려움이라는 인식은 고정이 된다. 우리는 믿는 것만을 인식하기에 이제는 그 믿음을 더 굳혀주는 체험에 계속 끌리게 된다. 이번 생에 자식 두려워하게, 다음 생에 또 자식 또, 또, 또 두려워하게 돼. 계속 두려워. 이번 생에 돈을 두려워함, 다음 생에 어, 지금 내가 삼천만 원밖에 없는데 지금 이 삼천만 원 갖고 이게 날려먹으면 이게 내가 이게 지금 이 삼천만 원도 없어지게 되면 완전히 나 마누라한테 쫓겨나고 망하는데, 다음 생에도 또 그런 일 또 겪고, 돈에 대한 두려움을 해결하지 못하면 반드시 그렇게 돼 있어요. 윤회는 낙제니까. 아 근데 그걸 탁 넘어서게 되면 다음 생에는 그런 거 안 겪어요. 안 겪게 돼 있어요. 고정, 자기가 인식을 그렇게 고정시켜 놨으니까 그 믿음을 굳혀주는 체험들에 계속 끌리게 된다. 결국 우리는 다음 발걸음을 향한 진전을 이루지 못한 채 불안 속에서 반복되는 생애들을 살게 되는데 인류가 처해 있는 상황이 바로 이런 것이다. 사실 이 세상의 행동들 중에 이런 저런 종류의 부족에 대한 두려움을 근거로 하지 않는 것은 어디 하나라도 있는가? 돈에 대한 부족, 사랑에 대한 부족, 건강에 대한 부족, 부족에 대한 두려움. 그 다음 단계로 올라가고 나서야 비로소 우리는 두려움의 진짜 원인을 깨닫게 해줄 새로운 체험들의 문을 열 수 있다. 그 전에는 우리를 두렵게 하는 그 위협의 형태 측면에 그 상노름에 초점을 맞추었지만 한 단계 올라서게 나면 그 두려움이라는 형태 너머의 내용을 살펴보고 두려움의 원리를 확인하여 두려움의 원인을 깨닫게 되는 것이다. 아마도 여러분은 이제 뒤에 가서 이 두려움의 원인이, 그 원인이 우리가 일에서 이로, 이에서 삼으로 분리가 되고 우리 개개인 하나가 분리되고 별개의 자신이라고 생각하는 것 때문에 생긴 것이라는 것을 답부터 말씀드리면은 그것이 답이라는 것을 확인하게 될 것이다.
어찌됐건 일단 원인을 분명하게 알고 나면 그 결과인 두려움은 더 이상 겪을 필요가 없다. 물론 인류가 배워야 할 궁극의 교훈을 설명한 것이지만 만약, 만약 우리가 인식을 고정시키지 않으면서 인식하는데 성공한다면 두려운 건 사실이죠. 두려운 건 사실이지. 그러나 그 두려움을 고정시키지 않으면서 두려움을 넘어가는, 두려움을 넘어가는 것을 인식한, 넘어가는 방법이 이 방법이라는 것을 인식하고 그것을
지금 네, 여기까지고요. 그러니까 인식할 수 없는 것을 인식한다라는 말은, 두려움, 두려움을 넘어선다라는 말은, 그리고 우리는 분리되고 개별적인 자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두렵다라는 말은 공해나 주인공, 내 안에 부처, 내 안에 여래, 내 안에 그리스도를 믿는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믿음은 지식을 통해서 믿는 거지 믿습니다 한다고 해서 믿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제 그 믿음에 대해서 이제 계속 설명을 할 거고요. 이런 페이스대로 나가게 되면 삼삼칠칠을 뭐, 아, 삼삼칠칠 하면서 이게 건너뛰어서는 안 돼요. 처음부터 차근차근 차근 말씀드리고 마지막에 못하는 경우는 뭐 삼, 아, 칠월 칠일 지나서라도 할 거고, 아마 그때까지는 제가 아, 책을 만들어서 삼삼칠칠 공부하신 분들은 다 드릴 거니까 차근차근 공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니까 인식할 수 없는 걸 인식한다는 게 신앙의 개념이 아니라 지금처럼 이렇게 공부해서 아, 보이지 않는 나, 참나, 공의 나, 주인공, 내 안에 그리스도, 내 안에 여래, 내가 지금 삼이지만 맨날 이하고 삼하고 왔다 갔다 했지만 아, 이래 그 자리, 이렇게 지식을 통해서 믿음이 생기고 그 믿음 속에서 생각을 하는 거죠. 그게 넘어서는 거죠. 천천히 아시게 될 겁니다. 지금 뭐 열네 주 중에 이제 이 주 차 하고 있는 거니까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